미움 받을 나이, 서범석의 미쇄생. 어느 조찬 모임에서 저보다 연세가 많은 분이 퀴즈를 냈습니다. 우리 나이가 어떤 나이냐는 겁니다. 느닷없는 질문이어서 그냥 무슨 말이 이어질지 기다리고 있었더니 미움 받을 나이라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의미가 큰 화두입니다. 저도 나이 먹어 자식, 이웃, 친구에게 미움받지 않고 살려고 애써야 된다는 뜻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서양 사람들이 생각하는 노년의 자세란 글을 친구로부터 전해받았습니다. 우리 세대에게도 실용적인 지침이 되지만 다음 세대도 이런 생각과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이해시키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노년은 그동안 모은 돈을 즐겨 쓰는 시기입니다. 돈을 축적하거나 신규 투자하는 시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자식들에게 시들리지 말고 평화롭고 조용한 삶을 찾아야 합니다. 자손들의 재정 상태는 그들의 문제로 부모가 개의치 말고 지금까지 키우고 돌봐준 것으로 할 일은 다 한 것입니다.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하라 입니다. 건강이 최고이고 건강하게 사는 게 점점 어려워지는 나이니 건강을 지키는 걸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사사로운 일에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과거의 나쁜 기억은 잊고 좋은 일만을 생각해야 합니다. 현재가 중요합니다. 내적 외적인 몸치장을 철저하게 잘하고 자신만만하게 당당하게 살면서 몸과 마음을 잘 가꾸는데 신경 써야 합니다. 어울리지도 않는 유행을 따르려 하지 말고 자신의 나에게 걸맞는 패션을 추구해야 합니다. 항시 최신의 시대 흐름에 뒤지지 말아야 합니다. 이메일이나 에스엔에스를 멀리하지 말고 항상 세상 뉴스를 듣고 보고 얘기해야 하며 젊은이들이 하는 것을 보고 배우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젊은 세대들을 존중하고 그들의 견해를 존중하고 조언하되 비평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미래를 열 사람들은 젊은이들입니다. 옛날 그 옛날이라는 과거적인 표현을 절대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당신도 이 시대를 사는 사람입니다. 긍정적인 사람들, 명랑한 사람들과 어울려야 하며 쓰고 힘든 날을 얘기하는 사람들과 어울리기에는 인생은 너무 짧습니다. 가족들과 자주 어울려 살되 혼자 살 재력이 있다면 자손들과 함께 살려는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의 취미를 살려서 활용해야 하며 취미가 없다면 더 늦기 전에 새로운 취미를 만들어야 합니다. 봉사활동을 하더라도 모임, 회식, 세례식, 결혼식 초대에 적극 참여해야 하며 초대를 못 받는다고 화내지 말아야 합니다. 중요한 건 집 밖을 나서서 세상살이를 몸으로 접하는 것입니다. 말은 적게 하고 남의 말을 잘 경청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듣지 않고 자기 얘기만 떠들어대면 주위 사람들이 떠납니다. 불평, 불만, 비판의 말이 아니라 남이 듣기 좋은 대화의 소재를 찾아야 합니다. 노쇠에 따르는 불편함과 고통을 고통으로 생각하지 말고 당연한 것으로 자연스럽게 수용해야 합니다. 늙는 건 당신 잘못이 아니라 세월 탓입니다. 타인의 잘못에는 관대하게 용서하고 자신의 실수를 빨리 사과해야 합니다. 남의 옳고 그름을 따지면 따질수록 당신의 마음이 먼저 불편해지고 옹졸해집니다. 자신의 신앙적 신념을 남에게 강요하지 말며 남에게 자신의 가치를 설교하거나 선교하려 하지 말고 자신의 신념에 따라 살면서 모범을 보여줘야 합니다. 웃어라, 많이 웃어라. 모든 곳에 웃어라. 살면서 유머를 잊지 말고 꼭 실천해야 합니다. 남이 나에 대해 한 말이나 나를 어떻게 생각할 것인지에 신경 쓰지 말고 휴식하며 평화롭고 행복한 시간을 가질 때입니다. 그리고 좋은 건 뒤로 미루며 먼저 나쁜 포도주를 마시기에는 인생은 너무나 짧습니다. 그리고 삶은 즐겨야 합니다. 소중한 인생은 매 시간 속에 있습니다. 소설가 박하사 씨는 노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젊었을 적에 내 몸은 나하고 가장 친하고 만만한 벗이더니 나이 들면서 차차 내 몸은 나에게 빠지기 시작했고 늙음하게 내 몸은 내게 한평생 모시고 길들여온 나의 가장 무서운 상전이 되었다. 정말 맞는 말입니다. 몸만이 현재이고 생각은 과거와 미래를 왔다 갔다 합니다. 몸을 돌보면 몸도 당신을 돌봅니다. 하지만 몸을 돌보지 않으면 몸은 반란을 일으킵니다. 나를 사랑하면 세상도 나를 사랑합니다. 오늘도 자신을 많이 사랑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세요. 감사합니다.